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최근 세종시에 위치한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 스마트축산 수출지원단 출범식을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단은 스마트 축산 기기 및 서비스의 수출 촉진 방안을 논의하고 유망 수출업체 발굴 등의 업무를 맡습니다. 지원단 전문위원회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등에서 파견된 전문가 열한 명이 참여합니다. 이들은 스마트 축산 수출시장 개척 전략과 투자 유치 확대 방안 등을 심도 있게 논의할 예정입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각 분야 전문가와 함께 경쟁력 있는 우리 업체 해외 시장 개척을 체계적으로 지원해 K-스마트 축산 기술의 우수성을 널리 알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허리디스크나 알레르기 비염 등의 치료를 위한 한방 첩약에도 건강보험 혜택이 적용됩니다. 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의 건강보험 적용 이 단계 시범사업을 이십구일부터 실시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시범사업에 따르면 보장질환은 종전 세 종에서 여섯 종으로 늘어났고 대상 의료기관도 한의원에서 종합병원급까지 확대됐습니다. 시범사업에 참여한 의료기관은 전국 오천구백여 곳으로 정부는 올해 상반기 안에 기관을 추가 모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부 관계자는 이번 시범사업을 통해 십 일 기준 첩약을 사만 원에서 팔만 원대 사이에서 복용할 수 있어 환자의 경제적 부담이 줄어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농식품부가 개식용 종식 업무를 맡는 전담 조직인 개식용 종식 추진단을 정식 출범했습니다. 농식품부는 개식용 금지법 제정에 따라 법 집행을 위해 지난 일월 이십이일 임시조직으로 개식용 종식 추진단을 구성해 운영해왔습니다. 관계부처와의 협의를 거친 농식품부는 해당 추진단을 삼 년간 한시 조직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개식용 종식 추진단에는 행정안전부와 식품의약품안전처 소속의 공무원이 한 명씩 파견됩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유관기관과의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 이천이십칠 년까지 개식용 종식 국가로 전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무조정실 규제심판부는 농가가 직접 수확한 농산물로 가공품을 만들어 지역 내 직거래 매장에서 팔 수 있도록 관련 법령을 개정할 것을 식약처에 권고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현재 국내 농가의 농산 가공품 판매는 대부분 즉석 판매 제조 및 가공업 신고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판업은 농산 가공품 제조 시설이 있는 곳에서만 판매할 수 있어 매출을 늘리는 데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적지 않았습니다. 규제심판부는 이번 조치는 식품 안전과 유통 질서에 부정적 영향을 끼칠 우려는 낮지만 농가의 농산 가공품 판로 확대에 따른 기대 효과는 크다는 판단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운영 중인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에 성주 꿀참외가 다섯 번째 특화 상품으로 출시됐습니다. 특화 상품은 상품 기획 전문가가 직접 계절에 맞는 제품이나 산지 우수 상품을 발굴해 구매자를 매칭해주는 사업입니다. aT는 온라인 도매시장 출범 이후 감귤과 당근, 저장양파, 햇양파 등을 특화 상품으로 출시한 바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화 상품으로 등록된 성주 꿀참외는 현재 온라인 도매시장에서 기존 가격보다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
전라남도는 전남 농산물 판로를 확대하고 농가 소득을 높이기 위해 농산물 생산자 단체와 식품기업 간 연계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전남에서 농산물을 생산하는 생산자 단체와 식품기업 사이의 계약 재배를 통해 농산물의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전남도는 해당 사업을 통해 지난 삼 년간 이만 삼천 톤의 농산물을 생산했고 삼백삼십일억 원의 거래를 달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는 생산자 단체 열다섯 곳과 식품기업 열네 곳을 선정해 육천사백여 톤의 농산물을 기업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전남도 관계자는 생산자 단체와 식품기업 간 연결을 통해 농가 소득 증대와 식품기업의 경쟁력 향상을 함께 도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이 최근 열대작물인 사탕수수를 시험 재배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는 기후변화에 대응해 새로운 소득 작물을 발굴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사탕수수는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열대작물로 현재 거제도 등 일부 지역에서 체험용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농기원은 사탕수수 시험 재배를 통해 제주에 적합한 육묘 기술 등을 찾고 재배 환경에 따른 생육 특성을 파악할 계획입니다. 사탕수수가 제주에서 본격적으로 재배되면 농가 소득 증가와 함께 관광 상품으로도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청북도는 오월부터 지역 내 임산부를 대상으로 산후조리비와 교통비를 지원하기로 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산후조리비는 산모와 출생아가 충북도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면 기본 오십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비는 충북도 내 여덟 개 군 지역에 거주하는 임산부가 지원 대상이며 최대 오십만 원의 교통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충북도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북도 관계자는 심각한 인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안심하고 아이를 낳고 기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며 앞으로도 도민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출산 지원 사업을 적극 발굴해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